안녕하세요. 자산관리학과에서 핀테크 개론을 맡고 있는 김순영입니다. 자, 오늘은요, 핀테크 중에서도 어쩌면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 있기도 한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라우드 펀딩은요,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이 작은 금액을 함께 함께 모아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성시키는 겁니다. 이른바 펀딩이 진행이 된다는 건데요. 대중들이 펀딩을 진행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지고 있는데요. 대출형, 지분투자형, 기부형, 후원형으로 제시가 되고 있고요. 이것을 금전적인 수익을 추구하지 않는다 혹은 추구한다라는 구분으로 수익형과 비수익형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어, 금전적인 대가가 있는 경우가 수익형이겠죠. 수익을. 어, 그런 부분에서 크라우드 펀딩은 크게 네 가지 혹은 두 가지로 나눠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만 정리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실제적인 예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펀딩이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 원래 이 제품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제품을 만들겠습니다라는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여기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펀딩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대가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게 바로 후원형 혹은 리워드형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가장 많이 진행이 되는 것은 미국의 킥스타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새로운 아이디어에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고요. 여기에 대한 보상으로 새로운 제품을 받게 되는 거죠. 후원형입니다. 두 번째 펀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두 번째 펀딩은요. 어, 상영이 됐던 영화 귀향입니다. 이 귀향은 대가 없는 분들이, 대가를 바라지 않은 분들이 오로지 세상에 이 영화가 나오는 것을 목적으로 펀딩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기부형 크라우드 펀딩의 대표적인 얘기, 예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가는 요거 하나였던 것 같아요. 칠만 삼천여 명의 후원자들이 영화 엔딩 크레딧에 올라갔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대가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세상에 나오는 것이 그게 바로 나의 목적이었다라고 보고 있죠. 자, 이 같은 크라우드 펀딩도 꽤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기부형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보시면요. 어, 오백만 명 이상이 에, 들어오게 되면 관객이 수익이 나기 시작합니다. 오백만 명 이하면 어쩌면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이 영화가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자, 인천 상륙작전. 여러분들 이 관객은, 이 영화는 관객이 많이 들어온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 원금과 수익금이 상당히 지급이 됐던 그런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어, 채권 형식으로 수익을 나눠 가졌는데 마치 채권 형식이긴 하지만 그 주식 같이 주식을 가져온 수만큼, 가지고 있는 수만큼 수익도 어느 정도 되돌려졌다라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사채이기 때문에, 채권이기 때문에 지분 투자형 펀드 혹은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수익을 추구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이고요. 어느 정도 손실도 감수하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투자 잘하면 한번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흥행 요소가 많으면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죠? 수익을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그런 부분에서 지분 투자형 크라우드 펀딩도 많은 분들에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원금이 있고요. 고정금리가 있습니다. 이자라는 거죠. 이자. 이자를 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형 크라우드 펀딩의 대표적인 예인데요. 영화도, 영화로도 진행이 됩니다. 보시면은 매트릭스라는 디지털 리마스터링이 재개봉되면서 이같이 펀딩을 진행을 했고요. 어, 돈을 빌려주시면 후에 이자를, 이자를 쳐서 드리겠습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바로 대출형 크라우드 펀딩이고 이 같은 영화 펀딩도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성공률도 어느 정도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는 이자를 받는 재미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펀딩에, 크라우드 펀딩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좀 더 이건 구분을 해보도록 하죠. 자, 똑같은 정치자금을 모으기 위한 펀딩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으로 모두 진행이 됐고요. 자, 한쪽은요, 어, 민주당 후보였던, 대통령 후보였던 샌더스입니다. 정치자금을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모으는 걸 유명합니다. 피규어를 준답니다. 자신의 모습을 담은. 자, 그런 부분에서 제품을 받게 됩니다. 뭐지요? 자, 리워드형 혹은 후원형 펀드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쪽의 펀드는 보시면은 이자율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원금은 백억 원 이상이고 이자율은 연 삼 점 육 퍼센트를 어, 투자자들에게 주겠다고 합니다. 이자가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대출형 크라우드 펀딩으로 볼 수가 있죠. 결국은 어, 제품과 이자의 차이로 크라우드 펀딩의 종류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리워드형 펀드가 되고요. 또 하나는 대출형 크라우드 펀딩이 되는 부분이죠. 자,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크라우드 펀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봤습니다.